하나님 말씀 고린도후서 13장 1절에서 5절까지 말씀 함께 같이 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13장 1절에서 5절까지 찾으셨으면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이제 세 번째 너희에게 가리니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마다 확정하리라. 내가 이미 말하였거니와 지금 떠나 있으나 두 번째 대면하였을 때와 같이 전에 죄 지은 자들과 그 남은 모든 사람에게 미리 말하노니 내가 다시 가면 용서하지 아니하리라. 이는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서 말씀하시는 증거를 너희가 구함이니 그는 너희에게 대하여 악하지 않고 도리어 너희 안에서 강하시느니라. 그리스도께서 약하심으로 십자가에 못 박히셨으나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계시니 우리도 그 안에서 약하나 너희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와 함께 살리라. 너희는 믿음 안에 <clears throat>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아멘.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이제 바울이 세 번째 방문을 앞두고 이런저런 부탁의 말씀 또는 당부의 말씀 또는 염려의 말씀 뭐 이런 것들을 지금 하고 있는데요. 오늘 말씀에 보니까 상당히 좀 뭐라 그래야 될까요? 좀 격앙됐다 그럴까요? 아니면 좀 단호하다 그럴까요? 이런 표현을 썼어요. 2절에 보면 내가 다시 가면 용서하지 아니하리라. 두 번째 거기 2절에 보면 두 번째 대면하였을 때와 같이 전에 죄 지은 자들과 그 남은 모든 사람에게 미리 말하노니, 두 번째 갔을 때 썰렁했다 그랬잖아요. 분위기가 안 좋았다 그랬잖아요. 바울이 수습하려고 갔는데 수습이 안 됐고, 오히려 상당히 외면받고 상처만 받고 와서 걱정 어린 마음으로 눈물의 편지를 썼다고 했는데, 그때가 생각이 나는 거예요. 일종의 트라우마 같이 이번에도 또 가면 그러면 안 될 텐데. 그래서 단호하게 이야기합니다. 그때 죄 지은 자들을 그 남은 모든 사람들에게 미리 말하노니 너희들 회개하지 않으면 똑같이 그렇게 하면 내가 이번에는 가만히 두지 않겠다고, 용서하지 아니하리라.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그들의 회개가 진심이었음을, 이제 그건 전언이죠. 디도를 통해서 들은 전언인데, 그들의 회개가 눈물로 했던 그 회개가 진심이었음을 내 앞에서도 보여주어야 한다. 이제 그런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바울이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그 밑에 해요. 무슨 이야기를 하냐면 이제 5절 말씀인데요. 5절. 자, 우리 함께 같이 5절 그 앞부분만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아멘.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자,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여, 잘 생각해 보십시오. 당신들이 지금 과연 믿음 안에 있는가 스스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는 거예요. 믿음 안에 있는가 스스로 생각해 보라. 자, 우리가 지금 하는 이런 행동, 바울이 보기에는 잘못된 행동들이 많았죠. 죄들이 많았죠. 근데 자기들은 그걸 죄라고 생각하지 않고 자기들이 옳다고 변명하고 또 막 이렇게 사과하거나 회개하거나 하지 않고 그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다시 한번 이야기하는 겁니다. 당신들이 과연 믿음 안에 있습니까? 당신들이 하고 있는 그 행동을 잘 생각해 보십시오. 그게 과연 믿음 안에 있는 행동입니까? 그래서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시험한다기보단 자기 스스로를 다시 잘 살피고, 그거 맞나 생각해 보고 깊이 있게, 그리고 그 자신을 확증하라. 그렇지, 내가 믿음 안에서 한 행동이지, 또는 아, 이거는 믿음 안에 있었던 것이 아니지, 스스로를 돌아보라는 거예요. 이걸 다른 말로 하면 자정 능력이죠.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자정 능력. 어느 사회나 공동체나 국가나 교회도 마찬가지고 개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정 능력이 있어야 돼요. 우리가 한평생 선한 일만 하면서 어떻게 살겠습니까? 인간이 불가능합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말과 행동 모든 것이 완벽하게 그렇게 잘못 하나도 안 하고 살 수 있다? 그런 사람 없어요. 이 세상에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바울도 잘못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은 왜 죄가 있잖아요. 원죄가 있고 죄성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살다 보면 잘못하죠. 근데 우리 안에 성령이 있다는 것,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고 하는 것은 내가 잘못을 했을 때 깨닫는 거예요. 깨닫는, 아, 이건 내가 잘못했구나. 아, 이건 내가 실수했구나. 깨달아서 어떻게 해요? 회개해야죠. 회개하고 다시 돌이키는 거예요. 그게 자정 능력이죠. 그게 있는 개인은 잘못해도 매일매일 저녁 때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또 이 새벽마다 또 기도하며, 하나님 오늘은 내가 죄악된 길로 가지 않고 바른 길로 가게 해주세요. 오늘은 혹시 말에 행동에 실수하지 않게 도와주세요 라고 우리가 늘 기도하면서 살아가는 것 아닙니까? 이 자정 능력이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 엄청난 차이가 있겠죠. 이거를 뭐 흔히 반성이라고 말할 수도 있고, 또 뭐 마인드 컨트롤이나 또 이제 자기 정화 능력 뭐 이렇게 뭐 다르게 표현할 수는 있겠지만, 이 자정 능력이 있는 개인, 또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교회도 집단이지만 집단적인 자정 능력이 필요합니다. 잘못되었을 때 그것을 회개하고 다시 돌이키고, 회개라고 하는 건 뭐예요? 인정이죠. 잘못한 것을 인정하는 거죠. 아, 이거 우리가 잘못 갔구나 하는 것을 인정할 때 고백이 나오는 거고, 참회가 나오는 거고, 그리고 그것을 돌이키려고 하는 그런 용기, 그런 용기. 뭐 어떤 집단이나 마찬가지죠. 요즘에 정치권에서 제일 이슈가 뭐예요? 잘못을 인정하라. 내로남불하지 마라. 인정하라, 자기의 잘못을. 뭐 여러 가지 사태고, 남들이 잘못할 때는 막 죽일 듯이 달려들어 가지고 막 사퇴하라, 뭐 사과하라, 막 이만큼 잘못한 거 가지고 막 벌떼같이 달려놓고서 해놓고, 자기들이 잘못했을 때는 뭐, 아, 이게 그게 아니라 뭐 변명으로 뭐 계속, 그러니까 국민들이 볼 땐 똑같다, 둘이 똑같다. <laughs> 서로 인정해라, 인정할 거 인정해라, 뭐 그런 내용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도 집단도 마찬가지. 우리 편이니까 봐주고 남의 편이니까 공격하고가 아니라 똑같이. 그래서 우리도 공동체도 잘못할 수 있어요. 독일 교회가 잘못했죠. 히틀러를 지지했을 때 독일 교회가 히틀러를 지지했었습니다. 그거에 대한 참회가 있어요. 교회도 잘못했죠. 우리도 그런 역사 있지 않습니까? 일제시대 때 신사참배를 결의했잖아요. 교회가, 총회가 온 대한민국의 뭐 그때 조선이었겠지만 하여튼 거기서 그냥 결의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건 잘못한 거죠. 나중에 인정하고 참회하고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잘못 결의했다. 공동체도 잘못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는 국가도 잘못할 수 있고, 대통령 하나 잘못 뽑아놓으면 뭐 국민들이 무슨 죄겠습니까? 대통령 잘못 뽑은 죄겠죠. 대통령이나 정부가 그렇게 잘못 결정을 하면 잘못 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개인이든 어떤 작은 공동체든 큰 공동체든 총회든 뭐 노회든 교회든 분명히 다 실수할 수 있다. 인간의 집단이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그랬을 때 그것을 바로 잡을 수 있는 능력. 우리 총회도 지금 총회 법을, 세습 방지법을 만들어 놨는데 세습을 했다. 그것에 대해서 그 교회 안에서의 자정 능력이 과연 있는가. 그리고 우리 총회가 이 문제를 정말 하나님 안에서 또는 법적으로 올바르게 이것을 바로 잡을 수 있는가. 이런 것들이 자정 능력이죠. 그래서 세상에서 교회를 보는 거죠. 과연 교회가 스스로의 잘못을 인정하고 다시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종교개혁이라고 하는 것이 큰 의미에서 자정 능력인 거잖아요. 중세교회가 잘못되어 갔을 때 몇몇 사람들을 통해서 이것은 잘못되었다 그것을 지적하고 거기에서 그 큰 물줄기를 돌리려고 했던 그 시도, 엄청난 희생과 대가가 따랐지만 그분들의 희생과 대가로 결국에는 그 물줄기를 어느 정도 돌려놨죠. 이제 그게 이제 우리 개신교의 뿌리고, 그걸 또 우리는 상당한 자부심으로 느끼고 여기까지 우리가 오고 있지만, 그런 자정 능력이 중요한 거. 이것이 없으면 그냥 계속 흘러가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바울이 너희 안에 믿음이 있는가 너희 자신을 스스로 시험해보고 너희 자신을 확증해라. 그래서 우리가 매일 기도하는 이유가 뭡니까? 우리 안에 자정 능력을 회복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 스스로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를 가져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렇게 하면 안 돼. 잘못 가고 있어. 잘못 갈 땐 몰라요. 여러분 땅바닥에 운동장에서 이렇게 선을 그어 보셨어요? 바닥만 보고 쭉 선을 그으면 자기는 똑바로 그은 것 같은데 뒷걸음질하면서 쭉 선을 그어보세요. 똑바로 간 것 같은데 한참 그거 이렇게 보면 100% 다 이렇게 휘어져 있습니다. 다 한쪽으로 이쪽으로 휘던 이쪽으로 휘던 다 휘어져 있어요.
그걸 누가 지적해 줘야 돼요? 멀리서 지켜보던 사람이 잠깐 멈춰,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이렇게 소리를 쳐줘야 가다가 아이고 잘못 갔구나 하고 하지, 땅만 받아보면서 걸어 이렇게 뒷걸음치면서 선을 그으면 다 휘어집니다. 우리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막 살면, 열심히 살면 정답인 것 같지만 그렇지 않을 때가 많아요. 하나님 말씀하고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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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어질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래서 이런 시간들을, 조용한 시간들을, 지난주에도 우리가 죄의 바이러스가 들어왔을 때 잠깐 멈춤, 자가 격리하라 그랬잖아요. 자가 격리하고 하나님만 바라보는 광야 같은 그런 시간, 조용한 시간들을 갖고, 예수님의 인생에 있어서도, 예수님의 삶에 있어서도 40일의 그 금식 기도의 그 시간, 광야에서 조용히 주의 음성 들으며 그 시간이 예수님의 모든 삶을 다 결정하는 하나의 에너지가 집약된 그런 시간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우리도 그런 시간들을 반드시 가져야 되고, 하루에 최소한 30분씩이라도 이런 시간, 오늘 우리 교우들은 다 이 자리에 있지는 못하지만 영상을 또 그래서 올려드리지만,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그 영상 보는 것도 참 대단하고 감사한데, 영상만 보고 탁 끊지 말고 이어서 조용한 시간을 스스로 가지셔야 돼요. 그래서 내가 진짜 믿음 안에 있는가, 내가 생각하려고 하는 이런 것들. 여러분 무엇에 분주하십니까? 돈 버느냐고 분주하고, 직장에 분주하고, 우리 삶이 그 분주함이 진짜 하나님 안에서, 믿음 안에서 의미 있는 분주함인가? 열심히, 그렇죠? 늦게 누우고 일찍 일어남이 하나님 안에서 헛되도다. 그렇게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잖아요. 내가 이렇게 막 애쓰고 그러는 거 시간 지나면 참 열매로 잘 아름답게 맺혀져야 되는데, 헛되도 내가 뭐 하는데 이렇게 수고했지? 그 열매가 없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하나님 안에서 내가 애쓰고 있는가? 하나님 안에서 내가 지금 의미 있는 일들을 하고 있는가? 자기 자신을 잠시 멈추어서서 또 큐티하는 시간들을 통해서 말씀의 거울로 자기 자신을 비추어 보고, 그렇게 하루에 몇 분, 일주일에 몇 시간, 한 달에 하루면 하루, 1년에 며칠이면 며칠, 그렇게 구분하여서 자기 자신을 되돌아보면서 자정 능력을 키우고 말씀을 보고 스스로 말씀 안에서 자기 자신을 비춰볼 수 있는 시간들, 이런 시간들이 필요한 것입니다. 바울이 고린도 성도들에게 지금 너희 자신을 믿음 안에 있는가 시험하여 보라. 스스로 돌이켜보라. 내가 지금까지 지적했던 거 그거 고깝게 생각하지 말고 <laughs> 기분 나쁘게 듣지 말고 과연 하나님 안에 너희들 스스로가 있는가 생각해보라. 이 편지를 쓰고 바울이 도착할 때까지 그들이 편지를 읽고 그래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자. 이제 그러고 나서 만나면 바울이 올 때 얼마나 반갑겠습니까? 바울 선생님 하면서 포옹할 수 있는 뭐 그런 걸 기대하지 않았겠어요, 바울도. 아무튼 우리도 날마다 믿음 안에서 자정 능력을 가지고 늘 기도하고 우리 자신이 완벽하지 않다는 거, 실수가 많은 인간이라고 하는 것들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늘 기도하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바울의 이 말씀을 우리도 우리 자신에 적용을 하며 너희가 믿음 안에 있는가 자신을 시험하여 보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하나님 그렇습니다. 우리가 믿음 안에 있는가? 겉으로 볼 때는 믿음 안에서 행동하는 것 같고 또 교회를 위해서 일하는 것 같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일하는 것 같지만 정말 그것이 주님을 위한 영광인가? 다시 한번 늘 우리 자신을 되돌아보게 도와주시고 늘 실수 많고 죄가 많은 인간이라고 하는 것 잊지 않으며 우리 자신을 되돌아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늘 쓰임받게 하시고 그것이 하나님 앞에 또 영광이 되게 도와주시고 그리고 늘 언제나 기도와 말씀 속에 우리 자신을 점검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